대한민국 최대 모터스포츠 축제 전남 지티가 열리는 이곳은 코리아 인터내셔널 서킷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전남 지티 스포츠바이크 사백 클래스 이제 잠시 후부터 포메이션 랩을 시작으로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포메이션 랩을 돌고 어, 완전히 자기 그리드에 서고 아무도 없을 때, 그리고 신호등에 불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심장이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네.
네, 감히 일상생활에서 만나볼 수 없는 그 심장 박동수를 어, 느껴볼 수 있을 텐데 함께 시청해주신 우리 관람객분들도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함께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
아, 오현승 선수가
어, 시동이 지금
네, 지금 시동이 잘 안 걸린 것 같아요.
네.
어,
어, 지금 팔십구 번인데요.
어, 정, 네, 오현승 선수입니다.
오현승 선수.
자, 일단은 포메이션 랩은 시작이 됐습니다.
네.
이제 최종적으로 연습할 수 있고 또 타이어에 대한 예열 부분, 어, 전체적인 상황들을 점검할 수 있는 포메이션 랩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일단 스타트와 동시에요. 지금 포메이션 랩 스타트가 시작이 됐는데 팔십구 번의 오현승 선수.
네.
자, 지금 또 이동하는
어.
아,
걸로 봐서는 피트로 빠질 것 같은 느낌인데요.
아, 오늘 쉽지 않네요.
아, 지금 현재 오현승 선수가 오십팔 점의 포인트로 종합 시리즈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피트 스타트를 앞두고 있는 걸까요, 지금?
네.
네, 아무래도 시동이 걸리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빠지고 어,
네.
네.
피트에서 스타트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신호등이 켜질 것 같습니다.
자, 스포츠바이크 사백 클래스입니다.
자, 시그널 들어오면서 다섯 개의 적등 모두 꺼지는 순간 경기 출발합니다. 아우, 지금 엄청난 힘을 보여줬던 나승남 선수였었고요.
출발합니다.
자, 일단 가장 앞쪽으로 들어가는 선수가 구십이 번. 아, 그리고 팔십이 번의 신준호 선수도 빠른 스타트로 안쪽으로 말고 들어갔습니다.
네. 자, 일단 나승남 선수가 앞쪽을 잘 잡았고요. 그 뒤쪽으로 장진영 선수가 함께합니다.
아, 스타트 장면에서요. 구십이 번의 장진영 선수와 이십오 번의 나승남 선수 그리고 팔십이 번의 신준원 선수까지 거의 쓰리바이드로 동시에 진입하고 있는 모습들을 봤었고요.
네.
자, 이제는 길게 늘어진 일 점 일 킬로미터의 직선 구간에 들어갔습니다.
자, 다행히 첫 번째에서는 사고가 없이 정말 잘 출발했고요. 자, 과연 이제 여기서 브레이킹 싸움이거든요.
자, 이십육 번. 자, 김영원 선수가 먼저 들어갔고요. 그 뒤로 이십오 번의 나승남 선수가 들어갑니다.
와. 네, 김영원 선수가 앞쪽으로 치고 가면서 지금까지는 김영원 선수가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예선전에서는 김영원 선수가 조금 불리한 입장에 서긴 했습니다만 막상 결승전에서는 이 행운의 여신이 김영원 선수에게 좀 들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 엔트리가 앞쪽에 노란색 지금 엔트리를 보여주고 있는 게 라이딩하우스 알곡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흰색의 엔트리는 케이엠지, 네, K리그의 엔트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초반부부터 이제 순위권 전쟁이 일어나는데요. 일단 뭐 전략들을 뭐 봤을 때는 아까 전에 해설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뒤쪽이 좀 붙어 달리는.
네, 지금 일렬을 유지하면서 어, 다행히 사고 없이 네, 랩을 완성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제일 위험한 구간들은 지금 다 끝났거든요. 그래서 대열을 유지하면서 이제 추월 경쟁을 보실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이십육 번의 김영원 선수가 앞쪽에 있고 그 뒤쪽으로 나승남 선수 그리고 장진영 선수가 함께합니다.
지금 앞쪽에 네 명의 선수가 자리를 하고 있는데 오 위권과는 약간의 거리가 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선수들이 보면은 엔트리 색만 보시기에도 지금 리그가 다른데 순위가 각각 자리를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제 K리그에서는 지금 나승남 선수가 어, 지금 가장 좋은 위치를 먼저 획득했습니다.
이제 엔트리 번호가 써 있거든요, 바이크마다. 네.
네.
바이크의 바탕색을 보시면 되는데 바탕색이 노란색이 아, 라이딩하우스 R리그고 하얀색이
어, 앞쪽으로
자, 구십이 번
네.
들어왔습니다.
넘어왔습니다. 장진영 선수.
장진영, 장진영 먼저 올라갑니다.
자, 뒤쪽에 붙어서 나승남 선수를 넘어오면서 자, 이십육 번의 김영훈 선수 뒤쪽으로 바짝 붙었습니다.
어, 오늘 장진영 선수가 이 한 바퀴 만에 아, 같이 빠져나와요. 자, 조금 더 앞쪽으로 들어갑니다.
어, 이렇게 동시에
나 올라갔어요.
자, 약간 좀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아, 네.
자,
자, 서로 라인이 좀 물리면서 어, 컨택의 위험이 있었지만 잘 피해 나갔습니다.
아, 여기도 뒤쪽까지 순위를 계속해서 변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네, 촘촘하게 이루어지죠.
지금 네, 지금 보시면 잠깐이라도 slipstream을 이용하려고 뒤에 붙었다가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
네.
그렇죠.
있습니다.
삼십일 번 이윤민.
아, 삼,
이런 식으로 어, 이용하는 거죠, 앞사람을.
네, 맞습니다.
그것 또한 또 실력이고 한이 또 지켜봐야 될 부분일 것 같습니다.
자, 거의 이제 사 랩째 소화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안쪽으로 한번
어, 오현승
오연승.
강력하게
네.
선수 분노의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
진입해 봅니다. 예, 이제 오현승 선수의 실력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고요. 지금 십사 위권까지 올라가는 오현승입니다.
네, 이,
끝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오현승 선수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달려야
네,
그쵸.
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상태로만 본다면 지금 김영원 선수가 사 번에서 출발했지만 이 위권 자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십 점의 포인트를 앞두고 있어서 굉장히 불리하거든요. 자, 여기 다시 한번 삼 파전 배틀이 이어집니다.
자, 오현승.
와.
아우.
아, 너무 자연스럽게 오현승 선수 올라갑니다.
제가 이거 영화에서 봤던 그 <laughs> 분노의 질주 장면을 제가 보고 있는 게 맞죠?
<laughs> 네. 네.
네, 중위권 이윤민 선수 뒤쪽에는 바로 오현승 선수가 붙어 있습니다.
코너 하나당 지금 한 명씩 추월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지금 저희가 삼 랩 때 오현승 선수의 순위를 언급했을 때까지만 해도요, 이십일 위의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선수였는데, 자, 어느덧 이 한 바퀴 안에 벌써 반절을 앞당겨 왔습니다.
아, 지금 또 올라왔어요.
네.
네, 다시 한번 순위를 끌어올리려고 노력하고 있는 오현승 올라왔습니다.
아, 너무 아쉽습니다. 스타트가 이게.
네, 그래도 오늘 변수라고 한다면 총 마흔일곱 대의 바이크들이 함께 달리는데 이제 후반부에 백마커로 인한 또 변수들이 있잖아요.
네, 백마커의 변수도 있고 지금 신준원 선수가 지금 이 위로 또 올라온 것 같거든요.
네네.
네.
지금 일 위부터 오 위까지는 계속 순위 변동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팔십구 번에 오현승 선수가
아, 구
와,
계속 주행을 하고 있고,
위까지
탑 텐까지
와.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자, 이제 앞쪽에는 제이혁 선수가 보입니다.
지금 김영원 선수가 사 위로 내려온 시점이기 때문에 오현승 선수가 육 위권까지만 올라가도 시즌 챔프가 가능합니다.
네. 와, 오늘 오현승 선수 이게 드라마를 쓰기 위한 전략이었나요?
네.
아, 그렇다고 하기에는 너무 힘들게 <laughs>
네, 원한
네.
지금, 네.
전략은 아니었습니다만 너무 완벽한 역전의 드라마를 만들어주고 있는 오현승입니다.
네네.
네.
자, 삼십삼 번의 이혜선 선수 지금 현재 육 위고요. 자, 뒤쪽에 오현수 선수 이제 보입니다.
아, 네. 그 앞쪽에 십육 번의 재혁 선수가 또 자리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두 선수 리그가 다르긴 합니다만, 아, 뒤쪽에 연이어서 계속 빠지는 선수들도 보여집니다.
네.
네, 직선 구간에서 브레이킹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저렇게 실수하는 선수들이 간혹 나옵니다.
네. 아무래도 이 F 원에 대한 경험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네.
아, 네.
넘어섰어요. 재혁 선수 넘어서고 이제 이영 선수를 바라봅니다. 어찌 보면 오현수 선수가 지금 팔 위권까지 올라온 상황이에요.
와.
야, 정말 최후미에서 피티에서 출발을 해서 지금 팔 위권까지 올라간 오현수 선수입니다.
이 정도라면 약 두 바퀴 뒤쪽에서는, 뒤에서는 김영월 선수와의 배틀도 나올 듯 싶고요.
<laughs> 네.
그 이후에는 장진영 선수도 조금 위태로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이 좀 착각할 수도 있어서 말씀드리는데 최후미 그리드에서 출발했습니다.
네.
자, 서로가 클래스는 다르지만 자존심 대결입니다.
네, 아, 지금 계속해서 나승남 선수가 좌우로 라인을 바꿔가면서 장진영 선수를 일단은 계속 보-, 음, 자신의 움직임들을 조금씩 크게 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 나승남 선수 뒤쪽으로 신준호 선수 같은 클래스의 선수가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넘어가줘야 됩니다.
네, 어, 붙었어요. 그쵸. 그래야 본인의 자리도 지켜내기가 조금 더 수월해질 수밖에 없겠죠.
네, 자, 라인 바뀝니다.
첫 코너 나승남 먼저 들어갑니다.
여기서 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장진영 선수를 넘어서는 나승남입니다.
아, 지금 나승남 선수가 유독 이 F 원 코스 일 번 코너에서 그 추월 시도를 매 랩마다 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결국은 나승남 선수가 본인이 자신 있어하는 이 일 번 코너에서 결국 추월을 하면서 선두로 올라왔습니다.
아, 다시, 네.
자, 하지만 다시 한번 바뀌었어요, 순위가.
아, 다시 바뀌었어요.
이게 끝까지 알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저기서 추월을 했다고 하더라도 메인 또 구간이 길기 때문에 네.
자, 다시 한번, 네, 나승남 올라갔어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바뀌었습니다만 매 코너마다 지금 달라요.
네. 네, 알 수 없습니다.
예, 경합들이 다르고 자신 있는 그 코너들이 좀 다르다 보니까 추월을 했다 다시 뺏겼다가 하는 상황들이 지금 상위권에서 계속 나타나고 있고요.
네.
또 한 번 장진영 올라왔어요.
오, 장진영.
저렇게 잠깐이라도 붙으면 바로 빨라집니다.
네. 자,
자, 나승남 벌써 올라왔습니다. 앞쪽에 백마커 자리하고 있고요.
자, 마치 같은 클래스처럼 경합을 하고 있지만 다른 클래스입니다.
아,
자, 이제는 backmarker의 이슈가 있습니다.
자, 저렇게 둘 경합을 하게 되면 뒤에 신준원 선수가 또 따라붙게 되거든요.
남아있는. 네.
그쵸.
그렇죠.
같이 느려지기 때문에 그러면 장진영 선수한테는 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네.
오히려 이렇게 상위권에서 경합을 계속 해줄수록 오현승 선수에겐 좀 기회가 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그쵸.
그렇죠.
자, 지금 신준원 선수가 초반에 이제 뒤쪽을 좀 많이 의식을 했었거든요. 이제는 내 뒤에 없다라는 것을 좀 확인을 하고 앞쪽과의 관계를 좀 좁히는 거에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벌써 십 랩 중에 칠 랩째 소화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앞쪽에 장진영과 나승남이 계속 자리를 싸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는 나승남이 앞쪽으로 나왔습니다.
선수고요. 그 뒤로 오현승 선수 붙었어요.
김영원 선수, 야, 오현승 선수 왔어요.
와.
와, 네.
자, 이 소식을 지금 장진영 선수가 알까요? 와, 벌써 이제 무서울 정도로 와, 나왔습니다. 오현승.
자, 오현승 선수가 지금 순위라면요.
야,
어쨌든 포디엄은 갑니다.
네네. 네,
네네.
네.
가능합니다. 네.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자, 오늘 정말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네요.
포디엄을 가고요. 시즌 챔프가 되고요. 이제는 이왕이면 일 등으로 마무리하겠다. 이 한 가지 목표만을 남겨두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같은 클래스 김영원 선수 바로 뒤쪽에 오현승 선수 붙어 있고요.
네.
이제 따라 붙습니다.
자, 지금
정말 이 정도까지 온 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한 실력인데요.
네.
이제는 앞서 달리는 선수를 추월해서 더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오현승 선수입니다.
아, 닿을 듯 말 듯한 이
네.
아, 이제 추월이 될 것 같습니다.
아슬아슬한 장면들. 네.
요
자,
어,
구간에서,
여기서 이
따라붙었어. 오현승!
네.
구간에서 오현승 들어갑니다.
앞쪽으로 들어가면서 올라갔어요.
야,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본인의 라인 만들어내는 오현승.
저, 어, 지금 계기판을 한번 쳐다보는데요.
<laughs>
<laughs> 어?
이쯤 되면 느꼈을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무슨 일이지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 위까지 올라갑니다.
자, 현,
지금 백마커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저기를 어떻게 뚫고 가느냐가 이제 승부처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마흔일곱 대의 바이크들이 함께 혼주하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구간들에서 정말 많은 backmarker들을 지금 만나고 있어요. 사 위권 선수들.
지금 장진영 선수 보시면 저렇게 백마커들을 이용해서 가고 있는 거거든요.
네. 뒤쪽에 바짝 붙어서 slipstream 사용해서 더 빠르게 지금 탈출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야, 정말 이것마저도 다 이용하는 장진영 선수입니다.
저희가 사실 네, 리그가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각 순위별의 그 구도를 봐야 되는데, 어,
네. 네, 오현승 선수입니다.
오현승 선수, 와.
네.
와, 정말 무섭게 달려가고 있고요. 격차는 좀 많이 있습니다만, 네, 정말 이 포디움 시상식 장면에서 깜짝 놀랄 겁니다.
귀신이에요, 귀신. <laughs> 네.
다른 선수들이 아마도. 네, 정말 대단한
아니, 오십 명의 선수를 뚫고 올라온 거잖아요, 지금.
네.
대단한 경쟁입니다.
네.
이 정도 해줘야 이천이십사 년 화려한 유종의 미가 되지 않을까요?
네.
아, 네.
네.
저렇게 하고 이제 이십오 알 바이크 시상에서 가져가면, 아, 오늘 아주 뿌듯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또 현장에서 지금 전시가 되어 있고 바로 가져간다고 하니
네.
<laughs> 네네.
그러면 초반에 스타트가 안 된 부분은 조금 그나마 위로가 되지 않을까.
<laughs> 네네네.
이 챔피언 타이틀로서.
네.
네.
자, 지금 오현승 선수가 어, 피트에서 출발해서 이 위권까지 올라갔습니다. 앞쪽에 있는 장진영 선수와의 격차가 좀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일 위까지는 좀 어려울 수 있어도 이 위로 피니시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네.
자, 대단한 부분이 저희가 지금 각 리그에서 일 등하고 있는 선수들이 분명히 존재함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모든 사람들의 시선은 지금 오현승 선수에게
네.
<laughs> 네.
집중되고 있다라는 거.
아, 오히려 장진영 선수 입장에서는 내 이름이 더 많이
네.
<laughs>
언급돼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겠지만 오늘 오현승 선수의 전략이 먹혔습니다.
네. 네.
와, 대단합니다, 지금 오현승 선수.
오늘 오현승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챔피언십 결정전으로 김영원 선수와 함께 경합을 펼치고 있는데,
어, 피니쉬를 한 것
자,
네, 통과했어요.
같은데요.
아, 여기서 들어왔어요.
아, 나승남이 먼저 들어왔어요.
나승남이 먼저 들어옵니다.
영 점 일오 초.
아.
나승남, 정진영 선수가 나란히 들어오고 신준현 선수가 세 번째로 들어옵니다. 자, 스포츠바이크 사백 결승 잠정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종합 순위로 따져봤을 때는 나승남 선수가 어, 가장 빠르게 들어왔고요. 장진영 선수, 신준원 선수, 그리고 오현수 선수, 김영원, 이영, 재혁, 한재영, 예선호, 그리고 배정 선수까지 종합순위 십 위를 기록했고요. 십일 위부터 이윤민, 데이비드, 이규호, 정영국, 박성열, 장성희, 김경현, 조민욱, 우병현, 김민철 선수까지 이십 위권이고요. 자, 최요한, 전재혁, 김명훈, 김문탁, 노윤주, 최경덕, 박준투, 그리고 박준영 선수와 백승일, 권영민 선수까지 삼십 위입니다. 자, 김희동, 정창배, 유부일, 바딤, 김진혁, 김경원, 김성욱, 연정훈, 김지웅, 이용창 선수 사십 위까지 함께 불러드렸고요. 윤호상 선수와 이정범, 김진혁, 안성민, 주남진, 장성호, 임태현 선수까지 사십칠 위까지 잠정 결과 함께 나타났습니다.